우리 입을 맞추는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몇몇 인물들이 있는데 인물의 별명을 가진 그런 별명이 있는 인물들이 몇 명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 같은 경우는 꿈꾸는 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뭐 이건 별명은 아니지만 성경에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여러 별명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압살롬이라는 인물은 오늘 설교 제목처럼 입을 맞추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입을 맞추는 자. 제가 뽀뽀 귀신이라고 할까 하다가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입을 맞추는 자라고 했는데 이 입을 맞추는 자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입 맞추는 자, 뽀뽀 귀신. 이 이유가 우리가 오늘 본 그 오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무엇을 한대요? 입을 맞춘다고 합니다. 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 삼십삼 절 후반부에 어, 압살롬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그 앞에 얼굴을 맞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은 입을 맞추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입을 맞추는 것은 겉으로는 화해의 입맞춤이었고 사랑의 입맞춤이었고, 특별히 방금 읽었던 십사 장 삼십삼 절은 원수처럼 지냈던 아버지와 화해의 입맞춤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거짓 입맞춤이었다는 것이죠. 압살롬은 겉으로는 어, 사랑스러운 입맞춤을 하고 화해의 입맞춤을 했지만 사실 그 속에는 다른 의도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어보았던 이 사무엘하 십오 장 본문이 그러한 쭉 모습이 잘 나오고 그 이후에 이런 압살롬, 거짓된 압살롬의 비참한 최후가 성경에서 이어지는데요. 우리가 오늘 십오 장 말씀을 통해 좀 이걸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럼 그는 왜 거짓된 입맞춤이었는가, 어, 진짜 화해의 입맞춤이 아니었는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본문 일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아멘. 십사 장 삼십삼 절 바로 앞절에서 다윗 왕과 화해의 입맞춤을 하자마자 압살롬이 십오 장 일 절에서 무엇을 하고 있죠? 호위병 오십 명을 세우고 있습니다. 다윗 왕과 화해했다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냐면 왕자로서의 권한을 어느 정도 회복했다는 것을 의미해요. 압살롬이 이렇게 거짓 화해를 한 다음에 바로 뒤에서 딴짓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보디가드 오십 명을 세우는 것이었어요.
요즘 드라마 중에 카지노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어, 아마 다들 안 보셨을 것 같은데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최민식이라는 배우가 나와요. 대배우죠, 최민식. 영화 명량에서 이순신 장군 역할을 했던 최민식 배우가 나오는데, 이분도 어, 세월을 아마 많이 이제 맞으셨는지 머리가 백발이 됐어요. 그리고 거의 임산부처럼 이렇게 배가 나오셨더라고요. 영락없는 노인이 되셨더라고요. 그런데 이 카지노라는 드라마에서 가만히 보면은 그냥 볼품없는 노인일 수 있는데, 그가 누구를 항상 데리고 다니냐면 극 중에서 필리핀 경호원들을 데리고 다닙니다. 필리핀 경호원들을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데리고 다니니까 순간 노인이었던 그냥 그 배우가 필리핀의 카지노 왕으로 보여요. 이미지가 그냥 노인이 아니라 경호원을 데리고 다닐 뿐인데 카지노 왕처럼, 마피아 보스처럼 이렇게 보인다는 것이죠. 최민식이는 네 명만 데려다녀도 그렇게 왕처럼 보이는데 오늘 압살롬은 호위병 몇 명을 세웠다고요? 오십 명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압살롬의 권위가 얼마나 대단해 보였을까요? 당연히 압살롬이 신변의 위협을 느껴서 보디가드들을 세웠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압살롬이 보디가드 오십 명을 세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입니다. 내가 이 나라 왕자다. 내가 이 나라 차기 왕이다. 이것을 백성들에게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 그는 시각적으로 바로 호위병들을 오십 명 세웠다는 것이죠. 이 절에 보니까 압살롬이 호위병을 세워서 했던 바로 다음에 일이 있습니다. 이 절 읽어볼게요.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집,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삼 절까지 읽을게요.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아멘. 이 절 삼 절 보니까 호위병 오십 명을 세웠던 압살롬이 바로 다음에 하는 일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예루살렘의 성문 출입구로 가는 거예요. 성문 톨게이트에 딱 버티고 서서 뒤에 오십 명의 호위병들을 세워놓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다른 지파 사람들에게 인사를 건네는 거죠. 어, 안녕하세요. 내가 이 나라 왕자입니다. 인사를 건네면 어, 이제 사람들이 와서 어, 어, 이 사람이 압살롬 왕자구나. 그 유명한 왕자구나. 이런 것을 볼 수 있게 맨날 아침마다 일어나서 하는 일이 성문 톨게이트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성문 그 어느 지파 사람인지 개인정보를 또 물어본다고 해요. 당신 어느 지파 사람이십니까? 뭐, 아, 나는 뭐 어디 지파에서 왔어요. 내가 송사할 일이 있어서 잠깐 예루살렘에 방문했습니다. 내가 재판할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얘기하면은 압살롬이 어떻게 할까요? 이제 그 얘기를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너 진짜 억울하겠구나. 너 진짜 네가 억울한 일을 당했구나. 이렇게 이 나라의 왕자님이 공감해주기 시작하고 편들어주기 시작하고, 또 십사 장에 보면 압살롬이 이 외모가 얼마나 출중했냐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미남이라고 되어 있어요. 흠잡을 데가 없다고 되어 있어요. 잘생긴 왕자님이 톨게이트에서 자기 얘기 들어주지, 고향 물어봐주지, 막 같이 공감해주지 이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완전히 거기에 홀라당 빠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입맞춤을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는 입맞추는 자 압살롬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잘 나옵니다. 사실 이것은 거짓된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어, 압살롬에게 아마 큰 절을 하려고도 했을 거고 어떤 물질을 주려고도 했을 거고, 그러면 아마 그때마다 압살롬이 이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하십시오, 아마 이랬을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진 않지만 그런 모습으로 이미지 메이킹을 철저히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홀렸던 압살롬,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 절 말씀에 보면 중요한 말씀이 또 나옵니다. 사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하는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서 압살롬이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재판관이 되기 원한다. 그 당시 정권의 재판관들이 다 별로라는 거예요. 지금 현 정권이 하는 이 재판이 별로 말도 안 되기 때문에, 부실하기 때문에, 아, 차라리 내가 재판하면 좋을 텐데, 은근슬쩍 자기가 재판관이 되고자 하는 말을 이렇게 하나둘 흘린다는 것이죠. 여기 한글 성경에 우리가 재판관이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이거는 사사기에서는 사사라고 번역이 됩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사사가 되고 재판관이 된다는 것은 사실은 자기가 왕이 되고 싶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하나님은 늘 왕이 있기 전에 사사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로 하여금 어려움에 빠진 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자의 역할로, 또 그 나라의 전반적인 정치, 경제, 문화, 종교 이런 전반적인 거를 다스리는 자로, 재판까지 하는 그러한 지도자로 사사를 세워서 왕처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압살롬이 내가 사사가 된다면, 내가 재판장이 된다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신의 본심, 이제 그 겉보기에 좋아 보이는 뽀뽀 이전에 감춰져 있는 이 어두운 속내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왕이 된다면, 이런 것을 백성들을 지금 세뇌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보니까 대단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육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그리고 칠 절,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이 육 절 칠 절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압살롬이 지금 이것을 몇 년 동안 했냐면 사 년 동안 했대요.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호위병을 세워서 자그마치 사 년 동안 이 세뇌시키는 작업, 요즘, 요즘 용어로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던데 가스라이팅 하는 거예요. 사 년 동안 어, 자기의 인기를 벌고 은밀한 속내를 드러내고 그렇게 철저히 세뇌시키는 작업을 사 년 동안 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보기에 이제 사 년 뒤에 때가 찬 거예요. 이제 내 속내를 드러낼 때가 왔다. 어? 내가 이제 왕이 될 때가 왔다. 그 때를 가지고 칠 절 말씀 보니까 드디어 이 때를, 기회를 이렇게 잡습니다. 칠 절 말씀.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으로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팔 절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이 말이 뭐냐면 지금 압살롬이 아버지인 다윗 왕에게 가서 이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어? 내가 아버지를 피해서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아버지를 피해서 그술 땅에 피난해 있을 때, 예루살렘으로 못 돌아오고 아버지를 피해서 그술 땅에 피난해 있을 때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만 해준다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섬기다라는 단어는 아바드라는 단어로 예배한다는 말이에요. 예배한다. 똑같은 말이에요. 내가 하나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팔 절 그 말. 그러니까 내, 나를 돌아가게만 해주신다면, 내 고향으로 돌아가게만 해주신다면 여호와께 거하게 예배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내가 예배드려서 예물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지금 그 예배를 드리러 헤브론으로 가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는데 하필 이 시점이죠. 지금 압살롬이 가겠다고 하는 시점이 몇 년이라고 했죠? 사 년 동안 가스라이팅 한 뒤의 시점. 그리고 사실 이 가스라이팅 세뇌시키는 작업 사 년 하기 전에, 그 호위병을 세우기 전에 정확히 말하면 이 년을 예루살렘에 가만히 있었던 시기가 있어요. 그 전에 이제 이 년 동안 그술에서 피난 생활을 했던 건데, 그러니까 도합하면은 지금 예루살렘에 복귀해서 육 년 만에 하나님께 서원했던 바를 갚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사실은 이상한 말인 거죠. 갚으려면 진작 갚아야지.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해주신 지가 육 년인데 이제 와서 갑자기 아버지에게, 다윗에게 아, 나 서원 갚아야 됩니다. 나 헤브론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라는 그런 때를 잡았다는 것이죠. 다윗도 아마 많이 어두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의심 없이 압살롬이 헤브론으로 가는 것을 그대로 허락해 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헤브론 지역입니다. 헤브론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바로 압살롬이 태어난 고향입니다. 다윗 왕이 맨 처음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헤브론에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헤브론에서 칠 년 반을 통치합니다. 그때 압살롬을 낳았어요. 헤브론 사람들에게 있어서 압살롬은 정말 사랑받는, 또 외모도 출중하다 했으니까 너무나 예쁜 왕자님이고, 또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통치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자기들은 왕족이에요. 어떻게 보면 수도인 거예요, 자기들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칠 년 반 뒤에 다윗 왕이 북이스라엘 쪽 지파들도 내가 제대로 통일하겠다 하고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서쪽으로 옮겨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헤브론의 마음, 지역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늘 그런 서운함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왕족인데, 우리가 수도인데 갑자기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옮긴다고? 이런 서운함이 늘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네 땅에서 태어났던 그 순결하고 아름다운 왕자님 압살롬, 이 압살롬 왕자에 대한 그리움이 대단했을 거라는 거죠. 애정이 굉장했을 거라는 것이죠. 오늘 압살롬이 바로 그곳으로 서원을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된다고, 하필 헤브론으로 가야겠다고 지금 그렇게 요청한 것입니다. 우리가 정치인들을 봐도 마찬가지죠. 보통 대선에 나가면은 정치인들이 맨 처음에 가는 곳들은 자신의 텃밭입니다. 텃밭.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부산으로, 뭐 대구로, 광주로 막 이렇게 자신의 텃밭을 찾아가면서 입지를 굳히는 작업을 하는데, 오늘 바로 압살롬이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어, 압살롬이 이제 그 요청에 허락을 받고 이백 명을 데리고 드디어 헤브론으로 도착합니다. 그래서 헤브론에서 제사 드리는 장면이에요. 십이 절 읽어볼게요. 제사 드릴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멘. 십이 절에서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게 돼요. 그런데 사실 이 예배는 말씀드렸다시피 서원을 갚는 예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취임 예배였습니다. 왕위 등급 기념 예배, 뭐 압살롬 왕자 왕위 등급 취임 예배, 이 취임 예배였어요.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의 땅에서 왕위에 오르려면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것을 취임 예배로 잡은 것이죠. 그리고 십이 절 보니까 중요한 인물을 압살롬이 데리고 오는데요. 그 인물이 누구냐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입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의 모사입니다. 책사입니다. 모사, 책사라는 것은 그 나라의 브레인이라는 것이죠. 브레인. 가장 똑똑하고 왕에게 조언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선거 전략할 때 이 브레인을 포섭한다면은 그 정당이 승리하는 거예요. 주도권을 다 가져가는 것이죠. 이 나라에 뭐 삼국지에도 제갈공명이 있어야 이제 천하를 통일할 수, 할 수 있듯이 아히도벨이라는 모사를 데리고 가는 정당이 승리한다라는 것을 압살롬이 파악을 하고 아히도벨을 모셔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이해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아히도벨의 정체입니다. 아히도벨이 누구일까요? 아히도벨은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 밧세바의 할아버지예요. 자기의 손녀딸 밧세바가 바로 다윗이라는 왕에게 어 그냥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강간을 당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리고 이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 장군은 다윗 왕에 의해서 살해교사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입장에서 지금 현 정권에 내가 협력은 하고 있지만, 내가 조력자의 역할은 하고 있지만 늘 마음속에 다윗 왕에 대한 불신과 분노와 어떤 이런 굉장한 억울함, 이런 것들을 늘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때 이 압살롬이 거짓 입맞춤으로 또 이 아히도벨을 포섭하고 그렇게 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기의 계획을 이행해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십이 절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뒷 얘기, 어, 이야기는 어, 시간 관계상 다 보진 않겠지만 이후로 어, 인간적인 방법으로 쿠데타에 성공하는 압살롬이지만 사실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모든 끝에는 결국 성경에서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죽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돼요. 자기가 그렇게 자랑하던 자기의 아름다운 머리카락이 말을 타고 가는 중에 나뭇가지에 칭칭 감겨서 그대로 죽어버리고 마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것이 이 인간적인 사람 압살롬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가 교훈을 두 가지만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 바로 앞, 어, 먼저 압살롬의 인생을 무엇이 이끌었는가, 이것을 봐야 합니다. 압살롬의 인생을 이끌었던 추진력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야망이었습니다. 압살롬의 인생은 철저히 야망이 이끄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왕이 되고자 하는 야망, 더 높아지고자 하는 욕심과 욕망, 이러한 것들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게 되니까 이제 야망의 노예의 삶을 사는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와신상담하면서 정말 철저히 자신의 외부적인 모습과 내면적인 모습을 속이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려고 그렇게 살았던, 고군분투했던 압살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바로 자연스럽게 던질 수 있는 질문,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무엇이 지금 이끌어가고 있나요? 우리의 삶을 이끄는 추진력은 무엇인가요? 압살롬은 야망이 이끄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정말 행복해지기 위해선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야망에 이끌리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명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망에 이끌리는 삶은 반드시 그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삶이 거칠어지기도 하고 죄가 생기기도 하고 뭔가 권모술수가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인간적인 요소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점점 더 고군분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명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또 교회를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만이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사랑하면서 감당할 수가 있게 됩니다. 내게 주신 하루하루의 삶을 아버지의 뜻 가운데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압살롬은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겉으로만 거짓된 입맞춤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진실한 입맞춤을 하시는 분으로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탕자의 비유에 그것이 잘 나타나는데요. 십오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탕자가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멀리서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압살롬은 인간의 마음을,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거짓된 입맞춤을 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에게 진실한 입맞춤을 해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그, 그것을 믿고 그 구원의 기쁨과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날마다 사명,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를 진정한 행복의 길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교훈, 우리가 이것을 통해 무엇을 또 알 수 있느냐? 어, 먼저 압살롬의 그 압살롬이 무엇을 의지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압살롬이 의지했던 것을 하나로 요약을 하면 뭐냐? 그는 사람을 의지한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할까요? 그 사람들을 의지했다는 것을 말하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서 입을 맞추면서 거짓된 모습으로 사 년간 와신상담했던 그런 모습, 즉 사람을 의지하였습니다. 압살롬은 또 자신의 인간적인 사람의 능력을 의지했던 사람이죠. 자신의 스펙, 외모, 뭐 왕이라는 지위, 이런 것들, 인간적인 요소를 철저히 의지했던 사람이 압살롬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 알 수 있는 이 교훈은 무엇이냐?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의지할 수 있는 우리의 구원자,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내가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서 더 많은 스트레스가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일 등을 하는 사람은 이 등에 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더 분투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부가 더 생기게 되고 그 마음 놓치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과 스트레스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우리 삶이 정돈이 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내 삶의 무거운 짐들은 하나둘 가벼워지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압살롬의 모습을 요약하면 그는 어, 누구의 마음을 훔쳤다고 했죠? 사람의 마음을 훔친 사람이었어요. 사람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 입맞췄던 사람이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훔친다는 것은 곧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는 자녀를 인정해 주시고 내 마음에 합하다 해주시고 더 칭찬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훔친다는 말은 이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 삶은 언제나 하나님의 인정과 또 은혜와 기쁨과 소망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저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무엇인가 얻으려고 애쓰고 또 힘을 쓰고 분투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사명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 모든 인생이 압살롬의 최후와 같이 헛된 것일 뿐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저희가 살아가는 모든 동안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구원의 은혜와 또 나를 이 땅에서 살게 하시는 그 사명을 내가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님을 굳게 붙들고 말씀을 굳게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버지께 인정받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